첫 주차에는 서로 소개하는 시간도 갖고 친해지는 게 목표고, 2주차에 발탄 레이드. 발탄이 뭘까? 이름만 들으면 우락부락한 소처럼 생긴 몬스터 같아. 그 다음에 비아키스는 여자 몬스터인데 박쥐 날개 같은 거 있을 것 같아. 맞지? 아니 나 진짜 몰라. 이거 내 오타쿠 짬이야. 이거 봐봐. 그래, 이렇게 생겼을 것 같았어. 발탄. 비아키스. 헉, 잠깐, 나 소름 돋았어. 진짜네? 서큐버스 이런 생각했었어. 쿠크세이튼은요 이름부터가 조류일 것 같아. 조류 맞지? 어? 운빨 끝났어? 이제 볼까? 헉! 다시는 동료를 잃지 않겠다. 동료 잃었어? 나 동료를 잃은 캐릭터 좋아해. 언제 잃었어 동료? 나도 알려줘. 아! 그 사람 닮았다! 그 외국의 팬티 모델. 누군지 알지? 데이비드 간디! 이 사람 모티브로 만든 거 아니야? 이 거대한 검은 내 안에 투쟁심을 이끌어내지. 거대한 검이면 가츠? 와, 멋있다. 얘 멋있다. 와, 팽이 돌리기까지 한다. 자고로 검을 쓰는 사람이라면 이렇게 해야 되는 게 아닐까? 이거 봐. 나 얘 할래. 아재 one pick이라고요? 이거 하면 다 아저씨야? 그치만 멋있는데? 홀리나이트. 빛의 수호자여, 신의 이름으로 세상을 심판하라. 그 있잖아, 빛의 수호자여 이러다가 알고 보니까 그 세계관에 있는 신앙 이런 게 사실 부패한 그런 거였던 거지. 그래서 이런 캐릭터가 내가 믿고 있던 것은 대체 무엇이었던 것인가, 나는 도대체 무엇을 이러면서 그런 거 좋아해. <laughs> 오타쿠 같지? <gasps> 너무 야해! 너무 야해! 막 거북이 신음소리네. 헉, 내 마우스 따라가요. 뭐야? 왜 이렇게 그윽하게 바라봐 내 마우스를? 내 마우스가 좋아? 왜? 얘 야하다. 헉, 얼굴에 문신 뭐야? 너무 야해. 나 이상한 사람 같아요? 와, 한쪽에 얼굴에 이렇게 칠했어. 이거 무슨 의미가 있는 것 같아. 이거 봤을 때 이게 좀 괜찮은 것 같아. 이건 뭐지? 헉! 뭐야? 무슨 짓을 하는 거야? 진짜 밉다. <laughs> 진짜, 진짜 별로다. 근데 반대로 생각해보는 거 어때? 지금 표정이 진지하잖아. 이게 왕 같은 상사가 춤을 추라고 시킨 거야. 춤을 추지 않으면 누가 죽어. 그런 상황인 거야. 어이, 동료를 살리고 싶나? 그럼 춤을 한번 춰보시지. 내 마음에 들면 어디 한번 생각해줄 수도 있고. 그래서 이렇게 진지하게 춤을 추고 있는 거지. 그런 설정을 너무 멋있지. 오, 저 밖에 나왔어. 가자, 알로에. <laughs> 뛰는 거 봐. <laughs> 너무 귀여워. 이게 뭐야?
뭔가 채집하는 게 아닌가 봐. 회오리 감자 같아. 하! 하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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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아니야. 몬스터는 어디 있는 거지? 나왔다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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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오!
너무 야해요.
오케이. 호이! 야! 오! 멋있어! 근데 그래서 이제 뭐 함? 각성기? 오! 예! 이건 뭘까? <laughs> 아니 근데 이것도 있잖아. 나중에 로스트아크 익숙해지면 이제 재미없어. 이런 걸로 웃을 수 있는 것도 지금뿐이야. <laughs> 여기 사람도 있다. 사람한테 보여주자. 응, 같이 놀아준다. 이게 RPG 게임? 재밌다 재밌다. 그래서 이제 뭐함? 엄마! 도와줘!